여기가 이탈리안 음식 부심을 박살내지.
미슐린 스타.
뭐 굳이 미슐랭 스타 필요한가? 그냥 아무 데나 그냥 가면 되지 뭐.
맛있어.
<laughs> 먹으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넌 먹을 때 제일 예뻐.
괜찮네.
이게 도대체 뭔가요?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아, 맛있겠다.
더 오고 있네.
미치겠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리필돼.
레이는 나오지도 않았어.
잠깐만.
아니,
어떡하지?
끝이야?
아직 남았어.
아니, 아, 어떡하지?
네, 엄청 맛있어 보인다.
지금. <laughs>
이게 바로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거예요.
Welcome to Korea.
맞아요.
<laughs> 이거 두부 아닌가요?
이거 뭔지 잘 모르고.
네, 두부.
응, 두부 무침? 뭐 그런 거 같은데?
이렇게 만드는 두부 처음 해봤어요. 와.
맛있어.
아, 아, 맛있다.
냄새가 너무 좋아. 소리 대박이다. 이거 반찬일 거 아니에요.
네, 반찬.
반찬이에요?
잖아.
미치겠다.
와, 정말 와우, 대단하다.
박수. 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To Korea. 이런 웰컴이면 너무 좋아요.
기가 막히네요.
자, 맛있게들 드십시오.
떡갈비.
감사합니다.
이게 떡갈비인데 한우랑 돼지고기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오, 그래요?
네, 한우도 들어가. 이런 비슷한 음식이 이탈리아에 없지?
있나?
없는 것 같아요.
오, 한국 승.
<laughs>
아, 진짜 먹어보고 싶어요. 아.
근데 뭐지? 된장찌개 안에도 뭐 생선 같은 게 들어가 있네?
아, 멸치, 멸치.
아, 멸치예요, 이거? 신기하다.
맛있네.
난 뭐부터 먹지?
어우, 맛있어.
맛있죠?
계란도 맛있어요.
이거 떡갈비 먹어봐, 빨리.
자, 봅시다.
오,
오, 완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어때요?
이거 너무 맛있어.
두부 맞죠? 이거 엄청 부드럽다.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아.
저거 되게 고기 냄새.
와, 와, heaven.
Welcome to Korea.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고.
냄새가 왜 나?
저거 되게 고기 냄새 예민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나.
이거 생선.
어때요?
맛있어.
예.
먹어보자.
어때요?
이거 다 비린내 안 나. 맛있어.
고기도 맛있어요? 아니면 생선도 맛있어요?
둘 다 맛있는데 고기를 더 좋아해가지고.
아. 오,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와.
이게 20살 때 처음 알았어요.
아니, 고기 정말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완전.
20살 때인가?
맛있다.
두부.
게장에 이렇게 양파가 많은 거.
근데 저 이것도 좋아요. 먹어봤어요? 먹어봐야 돼. 먹어봐야 돼. 그쵸?
이거 뭔가 안에 땅콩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맛있다.
이거 제일 좋아요.
호박씨.
호박씨.
여긴 없어. 여기 있는 게 여긴 없고 여기 없는 게 여기 있고 막 그래.
잠깐만. <laughs> 짠.
짠.
맛있다.
맛있지?
이거랑 싸 먹으면 맛있어요.
깻잎이야?
깻잎 좋죠.
외국인들 깻잎 싫어하는데?
왜요?
누가 그래요?
향 때문에.
아, 이것도 먹어보고 싶다. 이것도 맛있다. 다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오, 맞아. 맛있네.
뭐지, 이거? 미역같이 생겼는데 미역은 아니고.
미역 무침.
역시 내가 맞췄어. 미역같이 생겼는데 미역은 아니고. 확실히 이게 더 맛있다.
그쵸. 최고야.
아, 된장찌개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맛없는 거 없었어요.
깻잎도 맛있다. 뭔가 되게 짜지 않고 적당하다. 짠 깻잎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되게 괜찮다.
내 친구가 미국인인데 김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미국에서 김치 피자를 해 먹었어요.
네.
개새끼네 진짜.
아니, 그런 생각이 어떻게. 아, 말도 안 돼. 어이가 없어요. 진짜.
잡채 맛있네?
아, 맛있다.
여기 맛집이 아니고 그냥 한국이 다 이래.
아, 진짜요?
In average.
아닐 것 같은데. 너무 맛있으니까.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에이.
하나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요?
바삭바삭.
그냥 이렇게 먹어도 돼요?
네, 그냥 먹어요.
일단 먹어봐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난 이게 엄청 맛있어.
그쵸?
이거 맛있어.
기대 안 되는데 와, 너무 맛있다.
머리카락이 나와서 이걸 그냥 서비스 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 the house.
This is Korea.
역시 Welcome to Korea. <laughs> 제일 맛있는 거. 아, 감사해요. <laughs> 맛있다. 행복해요. <laughs>
이거랑 떡갈비랑 잘 어울린대. 요거에 찍어 먹어봐.
쌈장인가요?
젓갈 같아.
아, 젓갈.
오, 너무 잘 어울려요.
맛있어.
와.
맛있어.
좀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식탁.
그래.
널 죽일 거야.
아하, 아하. 이거 카르마. 카르마예요.
너무해. <laughs> 둘 다 너무해.
<laughs>
이거랑 떡갈비 엄청 잘 어울려요.
와.
근데 양 엄청 많다.
맞아요.
이게 바로 한국의 정. Welcome to Korea. <laughs> 어쩔 수 없어. 5분에 한 번씩 해줘야 돼. <laughs>
<laughs> 정말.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말도 안 돼. La Corea è fantastica.
Yeah, welcome to Korea.
Yeah.
5분에 한 번씩 welcome to Korea.
와, 진짜 배부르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다 맛있는데? 이게 제일 맛있어. 떡갈비.
근데 밥은 왜 안 드시죠?
탄수화물.
에이, 음식 남기면 안 되는데.
그럼 다 드세요, 여기. 이란에도 이런 비슷한 음식 있죠, 케밥.
케밥 말고 이거 쿠프테라고 있어요. 다진 고기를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야채랑 향신료 같은 거 섞어서 만드는 게 있는데 요건 약간 좀 flat하게 나오잖아요. 저거는 동그랗게 나와요.
이거를 이제 한국 케밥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쿠비데라는 케밥이 있거든요. 고기를 다져가지고 길게 만드는데 비슷하기는 해요.
그래서 뭐가 더 맛있어요?
이게 약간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텍스처 자체가 좀 더 촉촉하잖아요. 케밥은 대부분 불 위에서 많이 굽고 그러다 보니까 유분기랑 기름기가 좀 많이 빠지기는 해요. 근데 대신에 토마토랑 다른 거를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촉촉하게 만들어서.
좋겠네.
한국에서 파스타 먹어봤어요?
아니요, 피자만.
진짜?
네.
파스타를 안 먹었다고요?
무시했어요.
무시?
<laughs> 있으면도 무시했어요.
오.
아니, 왜냐면 보통 한국에서 그 파스타 보통 그 overcooked, 이탈리아에서 보통 al dente 좋아하니까.
면이 원래 딱딱해요, 이태리.
네네네네네.
여기는 약간 조금 더 한국식으로 칼국수처럼 그렇게 부드럽게 만들잖아요.
al dente 좀 딱딱해요. 네.
나라마다 입맛이 정해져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한국 음식 먹어야 되죠. 그거 제일 맛있는 거예요.
그래도 안 먹어봤잖아.
한국 양식도 맛있는 곳이 엄청 많아요.
한국에서 파스타 필요 없어요.
한국의 양식을 무시하는 걸까?
사실 뭐 이탈리아 음식보단 한식이 더 맛있지.
한식이 더 맛있긴 하지.
한국에서 한식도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근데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
한식이 맛없다?
그냥
한식 음식점이 많아요?
아, 많지 않은데 그렇게 마시지 않아요. 왜냐면 중국 사람 그것을 열었어서 그 진짜 한국 음식 아니에요.
한식집을 중국인이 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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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치겠다. 맞아. 나도 영국에서 한식집에 갔더니 메뉴판이 중국어로 돼 있더라고.
그쵸, 네.
이 한국 김이
<laughs> 가르마.
한국 김이 맛있어.
맞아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부르다.
This wins.
This wins. <laughs>
Yes. 근데 완전 배불러.
해외 나갈 때 김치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그렇진 않아. 김치가 딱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느끼한 게 싫은 거야.
느끼한 거.
아, 유럽 갔을 때 그게 제일 힘들었어.
다 크리미하고 치즈 들어가고 이러니까.
짜고.
짜고 어떡해.
아, 한국에 항상 그런 고민이 있어요. 다 자요.
한국 음식도 짠데, 한국 음식도 짠데,
자제 아니요. 아니요.
안 짜.
안 차요.
유럽 음식은 진짜 짜.
짠 거의 기준이 다를걸요? 그쪽은 이제 치즈 같은 거 많이 쓰니까 그런 거에.
네. 오.
와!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Welcome to Korea.
이거 만들었나 봐.
오, 맛있네요.
달달하다.
시중에서 파는 맛이 아니야.
응.
맛이 깊어.
와.
응. 후식까지 챙겨주시는 사장님.
이것이 정읍의 정.
아무튼 맛있었다.
그쵸?
맛있으면 됐지.
<laughs> 박수, 박수.
야.
즐거움을 여기에 CKOONY와 함께 재미는 늘 있는 거야. 지금 구독해 놓치지 마. 이건 진짜 환상적이야.